임신했을 때부터 푸드트럭 하고 이제 임신 상태에서 안정기 때 이제 운전하면서 행사 다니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출산하고.
그러면 푸드트럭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가게가 네 개가 되신 거예요?
네네.
몇 년 만에 이렇게 되신 거예요?
한 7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운전을 사장님이 안 하시고 사모님이 하시네요?
우리 아빠가 운전을 못해요.
운전을 <laughs> 그건 아니고요. 가자.
근데 뭔가 좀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네. 그렇네요. <laughs>
사모님은 남편분 어디에 반하신 거예요?
네. 잘생겨서요.
아,
근데 제가 쫓아다녔어요.
벌써 만석이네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저희는 전쟁을 치러보겠습니다.
사장님 여기서 이제 반찬 담는 거 <laughs> 하시는 거네요?
네, 저는 이제 스타크래프트로 따지면은 넥서스 역할.
아내분은 무슨 역할이죠?
아내분은 딜러. 아.
오늘은 순대가 하얀색이네요?
내용물이 고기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손님들 중에서는 약간 그 소세지에 가깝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벌써 이렇게 찍는 거예요?
네.
진짜 이렇게 찍는구나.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준비를 했는데 아직 준비를 못 해가지고.
아, 네. 이제 막 이제 준비 중이신가 보네. 나갈 준비?
네, 맞아요. 이제 애기 준비하고 내려주고 저희 출근해요.
애기 유치원 데려다주고 출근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네네.
그럼 일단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순대국밥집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양식집, 소품샵 운영하고 있는 35살 김수진입니다.
그럼 가게를 4개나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4개 운영하고 있어요.
애기는 몇 살이에요?
애기 이제 6살이에요.
집에 애기 장난감밖에 없네요.
네. 아이를 위한 공간이다 보니.
이거는 뭐예요?
얘는 안마기예요. 세라젬이라고. 저희가 <laughs> 많이 피곤해가지고 오면은 이제 여기서 풀고.
일 끝나고 오시면은 저거 세라젬 한번 하고 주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네, 맞아요. 머리 묶을 거예요?
근데 애기가 약간 아빠 닮은 것 같은데?
아빠 판박이라고 하긴 해요. 저거 왕관 모자 쓸 거예요?
이게 로션 발라주신 거예요?
네.
<laughs> 애기랑 똑같이 생기셨네요.
아, 그래요? 아무래도 제 딸이다 보니까 좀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요즘에 결혼하는 것보다 좀 빨리 결혼하셨잖아요.
네네.
좀 이유가 있었나요?
저는 회사를 다녔었고 와이프는 그때 보건소에서 일을 하면서 대학원을 다녔어요. 그러면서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같이 한번 뭔가 해보자 해가지고 푸드트럭을 하게 됐는데 이제 이럴 거면은 결혼을 하자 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푸드트럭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가게가 네 개가 되신 거예요?
네네.
몇 년 만에 이렇게 되신 거예요?
한 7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엄청 대단하시네요.
그냥 열심히 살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점점 가까이 오셔가지고 <laughs> 자꾸 그래서 말을 더듬게 되는 것 같은데.
사장님도 35살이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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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37살이에요.
근데 운전을 사장님이 안 하시고 사모님이 하시네요?
우리 아빠가 운전을 못해요.
운전을 <laughs> 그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푸드트럭 할 때 사실 남편 차를 팔아서 <laughs> 푸드트럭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운전 제가 다 하고 있어요.
그럼 푸드트럭 때부터 계속 장사가 잘 됐던 거예요?
꼭 그렇지는 않았어요. 푸드트럭이 사실 안정적이진 않잖아요. 이제 비가 오거나 날씨의 영향도 많고.
그러면은 어떤 걸로 돈을 벌어서 이렇게?
저희는 이제 푸드트럭하고 하남 쪽에 있는 청년창업몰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경험 많이 액세서리 샵 하면서 돈을 좀 많이 벌긴 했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경험 쌓다가 액세서리에서 터진 거네요?
네. 네.
그럼 액세서리로 돈 벌어서 순대국밥집을 차리신 거예요?
또, 네, 또 재투자해서 순대국밥집 차렸어요.
지금 순대국밥집도 잘 되는 거예요?
좋아요. 네.
아, 좋아요.
네. <laughs> 아, 깜짝이야.
근데 뭔가 좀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사모님은 남편분 어디에 반하신 거예요?
네. 잘생겨서요.
아,
근데 제가 쫓아다녔어요. 네, 제가 더 좋아했어요.
진짜요?
그렇게 합시다. <laughs> 저는 주차 자리를 찾아서 주차를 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여기에요?
네.
간판이 엄청 특이하네요.
간판에 좀 힘을 썼어요. 기존 이제 순댓국집이랑 차별을 주기 위해서 약간 좀 요즘 감각으로.
직원분이 먼저 나와 계시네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깨시도 엄청 크게 하셨네요.
손님이 빠지는 시간에 직원들 좀 휴식할 수 있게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세라젬을 놓으려고 상호 얘기해도 되나요? 아, 네.
아, 네.
<laughs> 집에 있는데 안 하거든요. 옷걸이로 쓰고 있어가지고 여기 가져다 놓으려고.
아, 아까 사모님은 퇴근하고 나서 맨날 쓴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그럼 사장님은 여기 와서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홀 위주로 이제 좀 서비스 부분.
아, 사장님도 홀이고 사모님도 홀이에요?
네, 둘 다 홀이에요.
아, 두 분 다? 원래 보통은 한 번은 주방하고 한 번은 홀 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두 분 다 홀을 하게 되셨어요?
일단 저희는 매여 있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베이스로 깔고 있어요. 사업을 할 때.
아,
근데 이제 직원들이 쉬거나 할 때 제가 주방에 들어가기는 해요.
그럼 얽매이지 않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나중에 오토로 돌릴 생각인 거예요?
언젠가는 그렇게 돌아가게끔 만들 예정이에요. 만들 거예요.
지금 다른 매장들은, 다른 매장 3개는 오토인 거죠?
예. 네, 맞아요. 하나는 동생이 관리하고요.
신동생이요?
남편의 친동생. 나머지 두 개 매장은 전체 다 오토로 돌아가요. 네.
그럼 애초에 사장님은 뭔가를 시작할 때 약간 자동화를 꿈꾸면서 시작을 하는 거네요?
저도 처음에는 막 항상 얽매여 있고 내 손이 닿지 않으면 안 될 것만 같고 친구들이 저보다 <laughs> 못할 것만 같고 막 이런 압박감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친구들이 더 이제 감각도 좋고 잘 해주고 있고 해주는 만큼 저도 더 해주고. 예. 커피 뭐 드실래요? 네. 저희 어머님이에요.
아, 진짜요? 아, 여기 사장님 어머님이셨어요?
네.
<laughs> 이따가 올게요.
네. 계세요.
안녕하세요.
직원이 한 번 더 오셨네요?
저희 소개시켜줘서 결혼 꼴이 나게 해준 분.
아, 진짜요?
네.
맞습니다.
<laughs> 남편과 동갑인 친구죠. 고등학교 동창.
아, 여기 뭔가 가족이랑 지인분들이 많네요.
가족 같은 분위기고 진짜 가족이죠.
아, 딱 소개시켜주고 나서 결혼한다는 소식 들었을 때 좀 어떠셨어요?
좀 기분이 이상하긴 했죠.
그래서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친구분 가게에서 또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마침 일을 좀 당분간 쉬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친구가 좋은 제안을 해줘서 지금 점장으로 여기서 같이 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이랑 딸이랑 이렇게 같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 주식을 좀 하시나 보네요?
네?
주식을 하시나 보네요?
아, 네. <laughs> 조금요. <laughs> 그 켜는 걸 언제 보셨어?
이거 혹시 코인 같은 건 안 하세요?
네?
코인은 안 하세요?
그런 건 안 해요. 그냥 저기 뭐야, 조금 해가지고 용돈 벌고 그러는 거예요. 뭐 그런 건 안 해요.
장모님이 주식해서 수익 많이 내셨던데 사장님 안 하세요?
그런 쪽엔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오로지 약간 장사에만 관심이 있는 거네요?
네.
이거는 뭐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뻥튀기 튀기는 기계예요. 식사하시고 후식으로 드시라고 뻥튀기랑 아이스크림을 준비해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뻥스크림이라고 뻥튀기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서 또 덮어서 마카롱처럼, 이게 반응이 너무 좋아요. 점심시간에 이거 웨이팅 서서 드세요.
이게 돌들이 있는데
기존 순댓국집이랑 좀 다르게 차별화주기 위해서 인테리어에 힘을 좀 많이 썼어요. 보시면은 뭐 카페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힘준 부분이 많아요.
이렇게 힘을 주시면은 창업 비용이 좀 올라가지 않나요?
네. 그래도 그게 다 투자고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창업 비용이?
보증금 포함해서 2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보증금이 얼마인데요?
보증금 4천만 원입니다.
여기가 한 몇 평이죠?
47, 8평 정도 돼요.
그렇게 많이 들어간 건 좀 아니네요?
네, 이제 감리 부분에서 와이프가 이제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와서 직접 현장 감독님이랑도 미팅하고 이렇게 해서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어요.
사모님이 다 할 줄 아시네요?
네, 저는 뒤에서 이렇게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누구신가요?
아, 여기는 이제 저희 상가 주인분이신데 항상 식사하러 오시고 해서 인사드리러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여기 뭐 하던 집이었어요?
그래서 섹션으로 나눠서 3개 정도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카페랑 김밥집이랑 하나는 밥집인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요식업 쪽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나가면서 저희는 공실일 때 여기 들어왔어요.
세 개가 다 비어있을 때?
맞아요.
그러면 건물주님도 사장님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좋아하시겠죠? <laughs> 되게 자주 오시고 되게 좋아하세요. 맛있다고 좋아하시고 되게 소개도 많이 시켜주시고.
여기 다들 모여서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요? 휴식이요. 이제 엄청 바빠지거든요. 쉴 수 있을 때 쉬어야 돼요.
첫 손님이 오셨네요?
네, 맞아요.
뭐가 들어올 것 같나요?
국밥 2개요. 국밥 2개.
근데 여기 국밥을 뚝배기 안 끓이고 여기다 끓여서 뚝배기로 옮기는 거예요?
그다음 양은 냄비가 굉장히 빨리 끓기 때문에 저희가 손님이 많을 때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양은 냄비를 쓰는 그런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순대가 하얀색이네요?
내용물이 고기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손님들 중에서는 약간 그 소세지에 가깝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별한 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뚝배기를 여기 미리 가열을 해놔가지고, 잠시만요.
그릇.
엄청 뜨거워가지고.
네. <laughs> 이게 그릇 따뜻하게 하는 기계예요?
온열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뚝배기를 100도에서 120도 정도로 가열을 미리 해놓고요. 거기다가 이제 음식을 올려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거 삼겹 돼지국밥은 뭐예요?
삼겹살로만 들어가는 거고요. 잠시만요.
1번 순대국밥 2개 나가요.
손님이 갑자기 들어오시네요.
11시 반 되면 이제 들이닥칩니다.
순대 좀 썰어주세요. 두 번째 거 아직 순대 안 들어갔어요.
예, 6번이에요.
이것도 순대국밥입니다.
예. 어서오세요. 몇 분이세요? 4인짜리 앉아주시겠어요?
사장님 여기서 이제 반찬 넘는 거 <laughs> 하시는 거네요.
네, 저는 이제 스타크래프트로 따지면은 넥서스 역할.
아내분은 무슨 역할이죠?
아내분은 질러,
순대만, 순대만.
근데 여기 순대에서 소세지 맛이 난다는데 맞아요?
약간 맛있네? 뭐지? 못 먹어본 소세지인데 순대인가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게 소세지인가 순대인가 하지만 순대인 이런 맛이에요. 이제 시작됐어요. 이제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벌써 만석이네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저희는 전쟁을 치러보겠습니다.
7번이요.
이건 어떤 메뉴인가요?
네.
순대곱이라는 메뉴고요. 순대랑 곱창, 전골.
순곱새는 약간 낙곱새 비슷한 건가요?
거기서 착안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순대랑 곱창랑 새우를 이제 전골에 바글바글 끓여서 저희는 또 라면사리가 무한이거든요. 이렇게 넣어 드시는 메뉴입니다.
혹시 기다리시는 거죠? 저희 자리 빠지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웨이팅 해주시는 분들 보면은 좀 어떠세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죠. 저 빠져가지고 안내 좀 해드릴게요.
이거는 뭐예요?
아, 손님분께서 요청 주셔가지고.
손님이 글라스를 달라고 하셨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순대국밥집 하면은 왠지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운영을 하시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젊은 나이에 순대국밥집을 하게 되신 거예요?
시스템을 잡아 놓으면 조리가 간편하고 쉽기 때문에 누구든지 와서 다 진행할 수 있어서 이제 조금 편안하게 오토 돌리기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 장사 시작할 때부터 오토를 염두에 두고 시작하신 거네요, 완전.
당연히 염두에 두고 시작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예. 5,800에서 6,000 정도?
이 정도 팔면 얼마 가져가시는 거예요?
정확한 계산은 저희도 해보진 않았는데 25에서 30% 정도 봐요.
그럼 여기는 아직 오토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럼 오토가 되면 수익이 좀 더 줄어들 수는 있겠네요?
그럼요. 줄어들면서 저는 시간을 얻어서 다른 사업을 확장할 수 있겠죠.
이건 뭐예요?
얘는 이제 순대만 나가는 단품 순대인데 화로에 조금 대접받는 느낌으로 드시라고
수백당 순대 나왔습니다.
갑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나가시면서 뻥스크림 드시고 가세요.
계산 끝나고 아이스크림 드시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네. 뜨거운 거 먹고 차가운 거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여기 오면 주로 이거 순곱새 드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 국밥보다는 요게 좋더라고요.
낙곱새랑 좀 맛이 다른가요?
제가 먹어본 낙곱새는 더 자극적인데 요거는 좀 더 깔끔하고 좀 담백하다고 해야 될까?
갔다 올게요.
네. 어디 가시나요?
이제 안산 매장 이제 관리차 물건 확인하러 넘어가야 돼요.
사장님은 안 가고 사모님만 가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둘 다 빠져버리면 아직은 되지 않아요. <laughs>
지금 이제 요식업도 하시고 피어싱샵도 하고 소품샵도 하잖아요. 네 개를.
네, 네.
네 개에서 매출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한 달에?
1억 후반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연매출이 한 20억 정도 되시는 거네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네요. 진짜 다 더하니까 20억이네요. 이걸 한 번도 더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찍게 되니까 뭔가 처음부터 지금까지를 좀 돌아보는 시간? 돌아보면서 어떻게 좀 달려왔나? 이런 것도 생각해 보니까 좀 뿌듯하네요.
여태까지는 앞만 보고 달려오신 거네요.
맞아요.
7년 동안 이렇게 달려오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어떤 거예요?
임신했을 때부터 푸드트럭 하고 이제 임신 상태에서 안정기 때 이제 운전하면서 행사 다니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출산하고 잘 시간을 좀 많이 못 보낸 거? 네, 아이에게 좀 그런 게 마음이 좀 쓰이죠. 저희 점장 친구예요.
아, 네.
여기를 맡아서 잘 운영해주고 있는.
그럼 여기 와서는 주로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이제 물건이 어느 게 빠졌는지 보고 제일 중요한 건 친구들과 스몰 토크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피어싱은 요식업이랑 완전 다른 거잖아요.
네.
두 개 다 해보셨는데 좀 비교하자면 좀 어떠신가요?
피어싱은 잔잔히 쭉 가고요. 이제 요식업은 약간 야생마 같아요.
왜요?
<laughs> 왁 불같이 왔다가 왁 나가고 이러니까 약간 느낌이 네, 엄청 여기도 물론 파이팅이 넘치긴 하는데 거기는 가자 들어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고 여기는 어서 오세요 약간 <laughs> 이런 결의 차이가 좀.
<laughs> 아, 손님 들어오시는 게 장사를 하시다가 이제 사업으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한 말씀 남겨주실 수 있나요?
사람이 모든 걸 해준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금액 한두 푼이 아니라 정말 마음이 맞고 좋은 사람들, 내가 주는 영향만큼 훨씬 더 많은 걸 돌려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중점을 두고 사업체를 운영하고, 네, 그러면 장사에서 사업으로 변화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돈보다는 일단 사람 관계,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장사에서 사업으로 넘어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